광고 같이 나왔다며? 광고를 안 봐가지고 광고나 한번 같이 봅시다. 어우, 야야야, 소리.
It is time yet again for another exciting journey with Rip Daring, Cryptid Hunter Extraordinaire.
Rip Daring.
Join me on another exciting cryptid hunt. Deep in Appalachia, I, Rip Daring, will face off against the sinister Sheep Squatch. With my cold shoulder shotgun, I am unstoppable.
오, shotgun 멋있다.
My name is Brother Stephen, Stephen Strawberry.
모스맨 추종자인가 본데?
You showcase Mothman imagery, yet do not follow the flutter of his wings.
엔피씨 자체가. 저게 가구인가? 가구 멋있다.
The Maleficent Mothman. Fear not, I will save you.
이번 시즌에 모스맨 이벤트 같이 하나?
That's a Rip Daring promise. My trusty Rip Daring jetpack is the perfect tool for every job.
어? 드디어 jetpack 다르게 생긴 거 나온다.
These are some kind of strange mutated stag. I could mount their heads in my cabin.
진짜 오래 기다렸는데 별로 안 이쁜 게 좀 마음에 안 든다만.
<laughs>
뭐야, 저 곰탱이 저것도 아톰 아이템 아니었어?
It's time to show these cryptids true American power. Firepower, that is.
Another tale, another trophy for the mantle.
<laughs>
Tune in next time for more exciting exploits and another incredible cryptid hunt.
Cryptid Hunt. 야, 이전에는 뽕맛 가득하게 잘 만들더만 이번 광고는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laughs> 재미없게 만들었다. 그래서 스코어 같은 경우에 같이 보자면 reroll challenge를 바꿀 수 있는 그런 게 생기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reroll권을 주는 것 같아요. 도전을 돌릴 수 있게 바뀌어. 근데 피티에스 때는 돌려도 비슷한 거 안에서 이렇게 계속 돌아갔는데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어요. 피티에스 때는 이제 바꿀 수 있는 거 사이에서 계속 바뀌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아예 완전히 새로운 것도 나오는지. 그리고 고정인 것도 있습니다. 다 바꿀 수는 없어요. 뭐 그거하고 아까 shotgun, 희귀한 무늬 같은 거 그려져 있던 shotgun. 뭐 나머지는 특이한 건 없고 비슷비슷하네요.
일단 요거 좀 기대되고, 개인적으로는 <laughs> 제가 좋아하는 소품들, object가 안 나지니까 이런 게 필요하다고 캠프 만들 때 요거 좋아하고요. 뭐야? 누카콜라 감성 텐트 하나 더 나온다. 감성 텐트. 근데 이 감성 텐트 옆에 뭐가 있는데? 저 조그만 거 상자인가? 갈갈하는 거 없어가지고 이게. 근데 여기는 있는 거 같이 생기긴 했네요. 개노잼 십이 보상. <laughs> 내 말이. 와! 깨끗한 욕조다! 이건, 이건 좋은 건데? 기다려왔다고. 깨끗한 욕조. 이제 깨끗한 변기, 깨끗한 욕조, 깨끗한 세면대, 화장실 만들 수 있어. <laughs> 아니, 씨, 화장실 만들려고 해도 다 부서져가지고 못 만들었는데 드디어 화장실 만들 수 있습니다. <laughs> 아무튼 이번에 jetpack 추가되고요. jetpack이 추가되는데 이쁠지 어떨지는 나중에 봐야 알 것 같아. 그냥.
아, 내 눈!
음?
그리고 요거 잡동사니 상자, 요게 얼마나 크긴지 너무 궁금해요. 잡동사니 상자가 계속 나오는데 작은 거면은 정말 이쁠 것 같은데 어떨지 모르겠네. 잡동사니 상자 좀 기대됩니다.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저 잡동사니 상자 좀 기대돼요. 그리고 뭐 헌터 로지를 준다는데 솔직히 안 지을 것 같고요. 바이올린 체어. 뭐임? 이것도 노래소리 좋은가? 이야, 영양가가 정말 없어. 심지어 이것도 그거 알아요? 이것도 다른 스킨, 파워아머 스킨으로 따로 있는 거? 이거 색깔 swap해서 파는 거 진짜 좀 선 넘는 거 아님? 아니 근데 이런 거 좀 너무하지 않아? 아니 아토믹에서 팔았던 내가 되게 이쁘다 그랬던 그 옷이잖아요. 이거를 그냥 색만 바꿔가지고 데일리 업스에서 준다는 건 진짜 먼저 산 사람은 뭐가 돼. 진짜 개 너무하네. 아무리 생각해도.